안녕하세요, 황블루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이박 삼일 무계획 후쿠오카 여행을 다녀왔는데요. 캡슐 호텔 후기부터 여행 전용 카드 추천, 그리고 혼자 가도 좋은 맛집과 카페 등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모모치 해변이나 캐널시티 같은 유명 관광지는 다녀오지 않았으니 이 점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그럼 빠르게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숙소는 더 밀레니얼스라는 캡슐 호텔을 이용했습니다. 다른 호텔들과는 달리 층고가 높아 너무 아늑해서 좋았고요. 샤워실과 화장실도 이렇게 깔끔해서 걱정과 달리 너무 편리했어요. 그리고 이 층 라운지에서 이렇게 커피도 마실 수 있고 간단한 편의점 음식도 조리할 수 있어서 밤에는 여기서 컵라면도 먹고 맥주도 마셨습니다. 이치란 라멘 본점 앞이라 위치도 너무 좋아서 꽤나 괜찮았던 캡슐 호텔입니다. 네, 다음은 교통카드 간단하게 소개해드릴게요. 저는 계획도 없고 기간도 너무 짧아서 레일패스는 따로 구매하지 않았는데요. 대신 작년 도쿄에서 구매한 파스모 카드를 애플페이로 이용했습니다. 어플 다운로드 후 애플페이와 연동하면 핸드폰으로 간편하게 쓸 수 있습니다. 신용카드 충전은 물론 편의점에서 충전도 가능하고 남은 금액은 유지되니 또 여행 오실 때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여행카드를 추천드릴게요. 저는 이 트래블 H카드 하나만 가지고 떠났는데요. 이 카드가 당일 발급도 가능한 카드라 저는 전날 밤 신청해서 인천공항에서 바로 수령했습니다. 이 카드 장점이 삼 퍼센트 무제한 캐시백이 된다는 점인데요. 어디서나 캐시백이 가능해서 정말 알뜰한 여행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티엠 수수료 무료, 재환전 수수료도 없어서 너무 좋았어요. 또 이 카드를 발급받으면 현대면세점 최고 등급인 블랙 등급으로 업그레이드를 해주어서 면세점에서 각종 할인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발급받자마자 데스크 앞 셀린느로 달려갔고요. 현대면세점 오 퍼센트 할인이랑 선불카드 등을 사용해서 사십만 원대의 지갑을 삼십만 원대에 구입했답니다. 그리고 contactless 방식이라서 일본 외의 유럽 국가에서도 사용이 가능하고 현재 이벤트 중이라 캐릭터 볼펜과 스티커 등도 받을 수 있습니다. 당일 발급 가능한 트래블 H카드와 함께 알뜰한 쇼핑 하시길 바랄게요. 네, 그럼 이제 맛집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첫날 저녁으로 먹은 곳은 오오야마 모츠나베입니다. 프랜차이즈라서 도쿄, 오사카 등 일본 전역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어딜 가든 맛있고 혼밥도 가능해서 저는 항상 오오야마 모츠나베를 애용하고요. 저는 쫄깃한 식감을 좋아해서 짬뽕면보다는 우동면을 추가해서 먹었습니다.
네, 후식으로는 텐진역의 링고 애플파이를 먹어주었고요. 친구들이 추천해준 곳인데 현지분들도 줄 서서 구입하시더라고요. 저는 냄새를 못 참고 그냥 길가에서 먹었는데 진짜 사과잼이 완전 살아있는 식감이었어요.
자, 유튜브 나와주세요. 알았다고요.
텐진역 지하상가를 지나가신다면 꼭 한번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네, 다음날 아침은 닭고기 덮밥 전문점 토리마부시에 갔습니다. 숙소에서 일 분 거리라 오픈런에서 일 등으로 도착했고 저는 라지 사이즈의 닭날개를 추가했습니다. 이렇게 덮밥과 수란, 닭육수 등 한상 차림으로 나오는데요. 처음에는 소금 와사비만 찍어서 깔끔하게 드시고 중반부터는 수란과 비벼서 먹거나 닭육수에 말아서 드시면 더 개운합니다. 여행 중 데리야끼 소스가 느끼하시다면 깔끔한 토리마부시 추천드립니다. 자전거를 타러 가려다 날씨가 조금 추워서 우선 유니클로에 먼저 들렸는데 일본 느낌이 물씬 나는 체크 셔츠와 카고바지가 너무 예뻐서 바로 구입했습니다. 물론 여기서도 트래블 H카드로 결제했고 페이백 덕분에 오만 원을 결제하고 약 천오백 원 정도를 돌려받았습니다. 다음으로 간 곳은 오오리 공원 근처 카페 히이라기입니다. 일본 전통 키사텐으로 동물의 숲 마스터 카페 같은 느낌인데요. 할아버님과 아드님이 운영하시는데 정말 전문적으로 하시더라고요. 많은 찻잔 중에 마음에 드는 것을 고르면 그 잔에 준비해 주십니다. 참고로 드립커피 전문점이라 깔끔한 맛과 향을 느끼실 수 있어요. 저는 꾸덕한 치즈케이크도 세트로 주문했습니다. 현지 어르신들도 정말 많이 오시는 맛집이라 일본의 특별한 분위기에서 여유를 즐기실 수 있는 카페입니다. 아쉽게도 못 간 곳인데 근처 코히비미도 한번 가보시길 바랄게요. 이후 바다가 너무 보고 싶어서 지하철 사십 분 거리의 이토시마로 떠났고 또 자전거가 너무 타고 싶어서 할아버님께 겨우 빌려서 무작정 달려보았습니다. 유명 관광지까지 가기엔 너무 멀어서 중간에 포기했지만 그래도 한적한 자연을 즐기고 바다도 볼 수 있어서 완전 힐링이었어요. 그렇게 자전거를 세 시간 넘게 타고 하카타역으로 복귀했습니다. 자전거를 타니 너무 배고파서 야끼니쿠를 먹으러 다이토엔에 갔는데 예약이 꽉 찼다고 해서 못 갔고요. 대신 키와미야함바그를 먹으러 하카타역으로 달려갔습니다. 하카타역 지하에 이 호점이 오픈했다 해서 갔는데 웨이팅이 별로 없어서 금방 들어갔습니다. 너무 배고파서 라지 사이즈로 시켰고 계란 토핑도 추가했습니다. 참고로 밥과 장국은 리필이 가능하니까 추가로 요청하시면 됩니다. 구울 땐 너무 귀찮은데 입에 넣으면 사르르 녹아내리는 그 맛이 최고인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후식 아이스크림까지 먹어주면 끝! 약 이만 원 정도 나왔고 저는 이것도 트래블 H카드로 편리하게 결제했습니다.
저녁을 한 끼만 먹기 너무 아쉬워서 이 차로 카레우동을 먹으러 하카타 아카초코베에 왔습니다. 무조림과 키마 카레우동을 시켰고 큐알 주문이라 너무 편리했어요. 카레가 정통 일본식이라 가쓰오부시의 감칠맛이 너무 잘 어우러졌고요. 면도 너무 쫄깃하고 느끼하지 않아서 많이 먹을 수 있었습니다. 여기도 마지막에 육수를 부어 먹으면 진짜 속이 확 풀리는 기분이에요. 현지 직장인 맛집이라 점심 웨이팅이 있다고 하니까 방문 시에 꼭 참고하시길 바랄게요. 마지막 날은 체크아웃 후에 명란 덮밥을 먹으러 하카타 멘타이주에 방문하였습니다. 오전 열 시쯤 방문하니 다섯 팀 정도 웨이팅이 있었고요. 십 분 정도 대기 후에 바로 들어갔습니다. 덮밥만 먹기 아쉬워서 츠케멘도 함께 나오는 이 인 세트를 시켰고 여기에 노알콜 맥주도 곁들여 주었습니다. 명란이 간이 딱 적당해서 밥 한 숟갈과 먹으면 정말 좋았고요. 츠케멘도 고소한 가쓰오부시 알탕 같은 느낌이라서 너무 맛있었어요. 가격대는 조금 있지만 그래도 정갈하고 깔끔해서 부모님이랑 함께 오셔도 정말 좋은 맛집입니다. 이후 텐진역 근처 스투시와 빔즈에서 짧은 쇼핑을 마치고 커피를 마시러 사이폰 커피 전문점 코이샤 노다에 방문했습니다. 흰색 가운을 입은 바리스타분들이 정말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내려주셨는데요. 그 모습이 너무 신기해서 앞에서 계속 쳐다보았습니다. 저는 사이폰 방식의 커피를 처음 먹어봤는데 깊이가 정말 엄청난 드립커피를 마시는 기분이었습니다. 중간부터 크림을 곁들여 아인슈페너처럼 드셔도 무척 맛있고 푸딩도 달지 않고 촉촉해서 너무 좋았습니다. 가격대가 꽤 나가지만 한 번쯤 가보시길 추천드릴게요. 네, 이박 삼 일의 짧은 후쿠오카 여행이었지만 방문한 곳들이 너무 만족스러워서 이렇게 추천 영상을 보여드렸는데요. 특히 앞서 말씀드린 한패스 트래블 H카드와 함께 즐겁고 알뜰한 쇼핑도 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즐거운 여행 되세요. 안녕!